민주당 대신 허경영을 찍겠다는 녀석. 비록 일 년 뒤에도 지금의 생각이 그대로일지는 알 수 없었으나 어쨌든 그게 이천일 년 사월 대한민국의 민심이었다. 맞아 맞아. 그런데 내가 일 퍼센트가 나와? 그런데 내가 일 퍼센트가 나와? 최하 십오 퍼센트는 나와야 돼. 내가 국회의원 선거 때 당하고 또 이번 총선에 이게 뭡니까? 여러분, 공정한 대한민국 만들어야 됩니다. 오죽했으면 오마이뉴스가 허경영을 올렸겠어. 그 오마이뉴스가 내 편을 드는 신문이 아니야. 한겨레 신문. 제목, 전 허경영 뽑으려고요. 이게 오마이뉴스 제목이야. 여기 뉴스 네이버에 나오지? 오마이뉴스. 어, 여, 여 봐. 오마이뉴스 맞아 안 맞아? 전 여기 오마이뉴스라고 여기 적혀있지? 오마이뉴스. 여기 보면 요, 요거에 오에이치가 O야. 마이 뉴스. 뉴스는 뭔지 알죠? <laughs> 오마이뉴스죠? 전 허경영 뽑으려고요. 민주당 대선은 더 심각해진. 앞으로 민주당 대선은 더 심각하다 이 말이죠. 아니 이게 민주당 한나라 한겨레 신문이야. 오마이뉴스가 한겨레 맞죠? 아니 한겨레 신문에서 왜 선거 끝나자마자 전 허경영 뽑으려고 민주당 대선은 더 심각하다. 광주 출신 군대 후배, 후배와의 대화야. 그 사람은 서울 사는 서울 박, 박탈감을 어찌할 것인가. 이렇게 나오죠? 올려봐. 이 더불어민주당 일어났고 더불어민주당 김태 직무대행이 지난 팔 일 여의도 국회에서 보궐선거 결과에 책임을 지고 지도부가 전원 사퇴한다는 내용이 발표하고 있죠? 이것도 올려놓고 밑에 봐요. 자, 아, 왜 이래? 공동 취재 사진이야. 그죠? 군대 후임과의 대화. 오랜만에 군대 후임에게 메신저로 말을 걸었다. 녀석과는 저녁 이후로도 명절과 생일에 맞춰 꾸준히 연락하던 사이였는데 메신저가 오늘이 마침 거의 생일이라고 가르쳤다. 그죠? 그러니까 아무리 나이가 먹어도 불편할 수밖에 없는 군대 선임이건만 고맙게도 후임은 이번에도 반갑게 나와 나의 생일 축하를 받아줬다. 그리고 이어지는 대화. 그래, 형님은 잘 살고 계십니까? 군대 선배야. 근데 군대 선배는 서울 사람이고 이 동생은 광주 출신이야. 광주 조선대 출신이야. 여기 나와 있어. 후임은 고향은 전라도 광주다. 대학은 광주 조선대. 우리가 군인이었던 이천 년은 지금 나이가 마흔 몇 살이야. 이천 년에 군인이었고 지금 이십 년 동안 사이좋게 지내고 있대.
이천 년 출신, 어, 군인이었던 이천 년은 출신 지역 때문에 심한 차별이 있었던 시기는 아니었지만 유독 부산 출신이 많았던 소대에서 녀석은 문화적으로 조금 힘들어했다. 광주 출신이 부산 출신이 많은 부대에 있었던 거예요. 소대에. 나는 그런 그가 안쓰러워 챙겨주던 고참이었다. 이 사람 서울 출신이야. 그 고참, 고참이니까 후배, 저 광주 후배를 챙겨줬어. 덕분에 녀석과 나는 이십 년이 지나 지금까지도 서로 안부를 묻는 사이가 됐다. 후임은 정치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이 없는 편이었지만 차별에는 민감한 편이었다. 녀석은 대부분 해외에서 일을 하는 직업임에도 불구하고 굳이 신접살림을 광주가 아닌 울산에다 차렸는데 이는 아이 때문이라고 했다. 대한민국에서 전라도보다는 경상도 사람으로 크는 것이 훨씬 유리하다는 게 후임의 생각이었다. 광주 사람이 주소지를 울산으로 해놓고 울산에 가서 사는 거야. 왜? 그 어린애가 호적이 경상도가 되는 거야. 그 애 장래에 미치는 영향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게 우리가 아직도 출신을 못 벗어났어. 그래서 나는 전라도 경상도를 없애. 전경도. 전라남도와 경상남도를 전경도로 합쳐버려요. 도가 안 바뀌어. 경상북도와 전라북도를 경전도. 알겠죠? 우리나라는 행으로 잘라, 행으로. 사과 자르듯이. 맞아, 맞아. 이래놓으면 아니 당신은 어디 출신이야? 전경도 출신이야. 어, 그럼 저 남쪽이구나. 경, 그럼 부산이요, 광주요? 이렇게 물어봐야 돼, 그때는. 맞아, 맞아. 어, 부산이 가까워요, 광주가 가까워요? 이렇게 묻는 거지. 어, 좋잖아. 같은 도 사람이 돼버려. 이거 왜 애들을 갖다가 부산 사람이다, 광주 사람이다, 이거 이러면 되겠나? 이거 안 돼. 그래서 내 공약에 들어있죠? 동서로 섞어버린다고. 충청도, 강원도를 합쳐서 충강도. 충청, 충청남북도가 다 충강도가 돼버려. 강원도하고 합쳐서. 인구가 적으니까. 전경도, 경전도, 충강도. 도가 세 개야. 경기도는 서울특별시로 바뀌어. 경기도 전체가. 그럼 내가 이 행정구역을 언젠가 누군가 따라할 거예요. 또 누가 따라할 거예요. 알죠? 오죽하면 전라보다는, 전라도보다는 경상도 사람으로 크는 것이 훨씬 애한테 유리하게 된다는 게 후임의 생각이었다. 그래서 이 사람은 광주에서 안 살고 울산에 가서 사는 거예요. 술자리에서 그래도 그건 아니라고 잔소리를 했지만 그런 후임을 막을 수는 없었다. 그것은 대한민국의 엄연한 현실이었고 서울 출신이 내가 그의 상처를 모두 이해할 수는 없는 노릇이기 때문이었다. 그랬던 그가 나의 광주 학살자의 후예들이라는 표현에 반응했다. 어? 요 맨 위에 올려봐요. 이 광주 학살자의 후예라는 말이 여봐요. 자, 봐 여기 그래, 형님은 잘 살고 계십니까? 뭐 그럭저럭 서울시장 오세훈 된 거 빼고, 오세훈 된 게 기분 나쁘다 이거지. <laughs> 그럭저럭 잘 살고 있는데 오세훈이 시장 된 거 빼고 그 기분이 나빴다 이거야. 그럴 듯, 그럴 듯요. 형님은 아직 여당 쪽이죠. 여당이라기보다 반야당이지. 내가 아무리 그래도 광주 학살자의 후예들에게 표를 줄 수는 없잖아. 이거 봐. 국민의힘을 광주 학살자들의 후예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서울 사람인데, 야, 내가 아무리 그래도 광주 학살자의 후예들에게 표를 줄 수는 없잖아. 국민의힘에는 표 안 준다 이 소리야. 보수 정당에는. 후임의 고향은 전라도 광주다. 대학은 광주 조선대. 우리가 군인이었던 이천 년은 출신 지역도 심한 차별이 있었던 시기가 아니었다. 유독 부산 출신이었던 나는 그런 그가 안쓰러워 챙겨주던 고참이었다. 덕분에 녀석과는 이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서로 안부를 묻는 사이가 됐다. 올려. 후임은 정치에 별로 관심이 없는 편이었지만 차별을 민감 녀석은 대부분 해외에서 일을 하다가 그래서 신접 살림은 광주가 아닌 울산에다 차렸는데 이는 아이 때문이라고 했다. 술자리에서 그래도 그건 아니라고 잔소리를 했지만 그런 후임을 막을 수는 없었다. 그것은 대한민국의 엄연한 현실이었고 서울 출신이 내가 거의 상처를 모두 이해할 수는 없는 노릇이기 때문이다. 그랬던 그가 나의 광주 학살자의 후예들이라는 표현에 반응했다. 그래서 저는 대선 때는 허경영 뽑으려고요. 이게 제목으로 뽑은 거야. 오마이뉴스가 민주당 신문, 민주당하고 가까운 이 그쪽 신문이, 한겨레 신문이 허경영 이거를 제목으로 뽑았어. 저는 대선 때는 허경영 뽑으려고요. 광주 사람이 자기들 당을 안, 그쪽에 있는 당을 안 찍고 허경영을 찍겠다. 농담이지 설마 요즘 사회적 박탈감이 커요. 그런, 그건 그렇지만 그래도 허경영은 아니잖아. 이 사람이 그러니까. 제 동생도 경기도 사는데 결혼하면서 정부 말 믿고 집 안 샀다가 뒤통수 맞았어요. 저도 순진해서 동생 편 들어주고 할 말이 없었다. 차마 광주 학살자의 후예들은 뽑을 수 없으니 민주당 대신 허경영을 찍겠다는 녀석. 비록 일 년 뒤에도 지금의 생각이 그대로일지는 알 수 없었으나 어쨌든 그게 이천일 년 사월 대한민국의 민심이었다. 맞아 맞아. 그런데 내가 일 퍼센트가 나와? 그런데 내가 일 퍼센트가 나와? 최하 십오 퍼센트는 나와야 돼. 내가 국회의원 선거 때 당하고 또 이번 총선에 이게 뭡니까? 여러분, 공정한 대한민국 만들어야 됩니다. 내가 이런 말하고 백궁으로 돌아갈 수도 있어요. 기분 나빠서. 내가 이 꼴, 꼴들 쳐다보기 싫어서 백궁으로 가고 안 올 수도 있어요.
할 말이 없었다. 차마 광주 학생 후예들을 뽑을 수 없으니 민주당 대신 허경영을 찍겠다는 녀석. 비록 일 년 뒤에도 지금의 상황이 그대로 일지는 알 수 없으나 어쨌든 그게 이천이십일 년 사월 대한민국의 민심이었다. 내 찍은 사람 제법 있겠죠? 잘 알아들어야 돼. 이게 대한민국의 민심이었기 때문에 오마이뉴스에 그래도 이게 양심적인 편집자들이 있는 거예요.